나 이거 너 주려고 갖고 왔어.
왜 이렇게 커?
어우, 어우, 크다.
어, 뭐야? 이게 뭐야? 이렇게 기괴하게 생겼어.
어이구, 아이고.
이게 뭐죠?
짜잔.
이런 기괴한 것은?
아, 이거 그 <laughs> 이런 거 이제 봐봐.
뭐야, 손가락 왜 그래요? 어떡하냐? 어?
이게 있잖아. 나 이거 피피엘 아니야.
야, 이 언니 진짜
나 이거 내가 내 돈 주고 내가 산 건데.
너 아줌마 다 됐다 진짜. 나 못 들어먹겠다 진짜로.
아니 진짜 내가 봐봐. 내가 해줄게.
아, 아줌마 다 됐어.
봐봐.
아, 끔찍해요 세상에나.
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굴려.
어머, 언니 언니 진짜 안 될 것 같아.
왜? 너무 흉해?
너무 야해. 진짜 야해. 야하지 않아? 나만 이상해? 나만 쓰레기야?
아니 운동, 운동이야. 봐봐. 이렇게 스트레칭 하는 거야. 봐봐. 이렇게.
아이씨. 아, 알았어. 그만해.
아, 이거를 밤에 이렇게 하고 있잖아? 오빠가 약간 무서운 눈빛으로 날 쳐다봐. <laughs> 그래서 빨리, 빨리 자. 아유, 피곤하다. 이러면서 지금. <laughs>
아, 저 아줌마 데려오지 마.
아니!